상회전 드라이브 라켓 잡는 방법하고, 예, 그리고 드라이브 하는 방법을 초보자, 초보자 배울 수 있도록, 예, 단계별로 세부적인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켓 잡는 방법.
예, 먼저 상회전 드라이브 그립 잡는 방법.
네.
자, 근데 보통 이제 보면은, 보면은 잡는 게 막 엄지손가락 이렇게 구부리든가, 그죠?
네.
구부려 잡거나, 엄지를 갖다가 제껴 잡거나, 이렇게 막, 그죠? 예? 그리고 막 검지손가락 막 올려서 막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이렇게.
음.
그 다음에 또, 약간 자루를 너무나 이 새끼손가락 끝쪽으로 이렇게 밀게 되면, 이게 여러 가지 기술을 사용하기 굉장히 어렵겠죠.
예.
예, 그래서 제가, 에, 세이크 잡는 그립을 선호하는 그립은, 자, 이렇게 해서, 예, 라켓면을 먼저 이제, 이제 구질에 따라서 상회전 할 거니까 수, 수평 각도로 하고, 예, 그래서 여기다 엄지와 검지를 끼운다.
네. 수평각도. 엄지와 검지 끼운다.
예, 그죠? 자, 모아서, 예, 중지, 약지, 새끼를 갖다가 자루를, 자루에 끼운다.
모아서 자주에 끼운.
그 다음에 이 라켓 자체가 위로 가게 해주고, 요거를, 예, 손바닥, 손바닥 안쪽으로 대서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꾹 눌러주면, 예, 눌러주면 라켓이 손끝에 힘을 주지 말고 안쪽으로 눌러주면, 예, 고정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새끼손가락 끝 부분이 약간 열리게 됩니다.
네. 아, 안쪽으로.
이렇게. 예, 그죠? 예, 그죠? 예?
네.
새끼손가락 끝부분을 약간 열어, 열어주는 이유는 손목을 쓰거나 라켓 각도를 변화주거나 회전을 주는데 상당히 도움이 많이 돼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것이 제가 선호하는 그립인데, 예. 그 다음에, 예, 두 번째, 드라이브를 하는 방법을,
드라이브하는 방법.
방법을 설명하자면, 자, 발너비를 어깨 일 점 오 넓이 한다. 여기서, 여기서, 하면서, 자, 발너비를, 자, 탁구 테이블에 일 미터 정도 떨어져서, 일 미터 정도 떨어져서 공이 오는 방향에 서서 이렇게 발 모양을 비스듬하게 해가지고 어깨 넓이에 일 점 오 넓게 선다.
네.
자, 서보세요. 아까 전에 저 라켓 잡는 방법을 설명드렸죠. 각도. 예. 선다. 그래서 무릎을 기마 자세를 하고, 예.
맞아요.
됐죠? 그 다음에 라켓 각도를 수평 가깝게 하고 팔꿈치
네.
등 뒤로 뺀다. 예, 붙인다. 밀착, 이렇게 밀착시킨다. 그죠? 예, 해서, 그죠? 약간 올라가게 해서, 이렇게, 그죠? 약간만 이렇게 해서, 예. 예, 됐죠? 그럼 약간, 약간 내려가. 그 다음에 하고, 드라이브 스윙 출발 지점 정지선, 오른발이 지금 되죠. 그죠? 이 정지, 오른발이죠? 이 정지선, 이게 정지선 현재 출발 지점.
아, 출발.
드라이브, 상회전 드라이브 하기 위한 출발 지점의 정지선, 시작하는 시, 시간, 시점. 그래서, 예, 몸쪽에 팔과 라켓을 감춰야 돼. 안 보이게. 예, 예. 출발 지점 백스윙해서 그대로 중심 이동 하다가 손목이 닿았을 때 진행한다. 자, 자, 해봐, 해봐, 자, 시작, 해봐, 시작. 끝 해. 지나가. 쭉. 하나, 둘, 지나가 계속 반복해서 하세요. 자, 이렇게. 이와 같이 해서 끝마무리를 붙여야 돼. 정확하게. 귀. 머리에 붙어야 돼. 자, 백스윙을 더 많이 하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할 때 발바닥이 출렁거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예, 너무 많이 열으면 안 되죠. 자, 십오 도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예, 이렇게 해서 하나의 마무리하고 둘이 하면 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탁구골드 세자 음주.
네, 정원호 관장입니다. 예, 저번 시간에는 예, 상회전 드라이브를 하기 위한 예, 상회전 드라이브 라켓 잡는 방법하고, 그리고 상회전 드라이브 하는 방법을 단계별로 어, 전부 다 이렇게 정리해서 강의해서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예, 드라이브 배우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왼쪽 코스에서 상회전 드라이브를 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회전 드라이브라는 거는 공이 이렇게 보시면, 자, 중앙 상회전 이렇게 앞으로 왔다 갔다, 중앙이죠?
네.
나도 중앙, 그렇죠?
나도 좋아.
그리고 이게 공이 본인 기준으로 왼쪽으로 돌게 되면 이게
좌행.
좌행 상회전이죠?
네, 좌행상회전.
네. 오른쪽으로 돌게 되면 드라이브요.
우행상회전이요.
그죠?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모든 공은 중앙 좌우로 되어 있습니다. 예. 이제, 이제, 근데 이제 이게 참고하시고 공을 보실 때 공의 회전을 이렇게 구분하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모든 스윙은 중심 이동 바디훅이 기본이고, 그리고 대칭각도 굴절타가 기본이 되겠습니다. 왜? 상대방 서브와 대칭각도를 하지 않으면 공이 아웃됩니다. 예, 그리고 예, 자, 중앙상회전 서브를 드라이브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렇죠? 중앙 상회전 서브도 대칭각도 하다가 원하는 빈 코스로 갈라치면 좌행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게임할 시에 코스, 코스를 가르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자, 중앙 상회전 굴절 먼저 하고, 자, 중앙 상회전 굴절 먼저. 자, 지금도 공 높이를 좀 맞춰야 됩니다. 또 기다리세요. 기다려서 높이를 맞춰야지. 너무 빨리 하니까 공이 뜨는 거예요. 자, 하나, 많이 기다려, 많이 기다려. 여러분, 잘 보셨죠? 어렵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하체 중심 이동부터 차례차례대로 이렇게 구분해서 동작을 배워보시면 초보자라도 얼마든지 드라이브를 빨리 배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잘 보셨죠? 또 다음 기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